안녕하세요. 디지털 창작자 조아자입니다. 어, 지금 오늘 시점에서 어, 코딩 지도사 관, 과, 이제 한교검의 한국교육검정원의 코딩 지도사 과정에 대한 어떤 유튜브 편집이나 어떤 그런 이제 좀 사전에 이제 그런 뭐랄까 좀 모니터링을 하는 것은 일 차적으로 다 마친 상태예요. 네. 그런데 그거를 이제 리뷰를 하면서 이제 제 코딩 방식의 문제점 뭐 이런 것들을 좀 얘기를 하고자 해요. 어, 지금 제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이제 제가 지금까지 이제 코딩에 관련된 영상들을 꽤 많이 올렸는데, 그러면서 아, 내 코딩 방식이 어떤 문제점이 있었는지, 그리고 어떻게 보완해야 할지 뭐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이 담겨 있는 영상들이 거의 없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런 것을 한번 좀 남겨 남겨야지, 이런 것들도 한번 남겨야지 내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고, 그리고 어, 남들도 이제 이런 평가에 대해서 이제 좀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런 의견들도 이제 좀 공유를 하고 이런 것들이 되어야지 음, 결국은 이제 좀 동료 피드백도 이제 제대로 받아야지 좀 더 성장을 할 수 있는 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뭐 이런 영상을 한번 찍게 됐습니다. 네, 일단은 이제 좀, 어, 유튜브 편집의 문제이기도 해요. 첫 번째 문제는. 그게 뭐냐면, 이제 좀 예제를 좀 심도 깊게 보질 못했어요. 그게 무슨 뜻이냐면, 어, 코딩 지도사 과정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이제 좀 프로그래밍된 어떤 이제 결과물이 이제 동작하는 거를 이제 영상으로 보여주고 그 영상을 어떻게 구현할지 이런 것들을 제가 좀 생각해서 이제 코딩을 하는 뭐 그런 방식이 됐었는데, 이제 그러니까 이제 그 한교검의 그 과정에서 이제 좀 그 영상을 보여주는 그 부분이 이제 사실은 좀 여러 번 돌려보면서 아, 좀 세부적으로 아, 이 부분은 이렇게 되는구나 이런 것들 좀 파악을 하면서 사실은 코딩을 했어야 됐는데, 이제 그렇게 하면 이제 좀 유튜브 편집이 너무 힘들어지기 때문에 사실 유튜브 편집을 좀 더 편하게 하려고 이제 한, 한 번만 딱 돌려보고 이제 말았던 그런 과정들이 좀 많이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좀 그 결과물의 예제에 대한 파악을 제대로 못했기 때문에 이제 좀 코딩이 좀 빗나간 뭐 그런 코딩 방식이 좀 어, 의도했던 것과는 다르게 좀 빗나간 그런 과정들이 좀 있었습니다. 네, 그래서 그거는 사실 뭐 코딩 아, 코딩 실력의 문제는 아니긴 한데, 네. 사실은, 네. 뭐 회사에서도 코딩 실력이 다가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제 사용자가 아니면 이제 좀 회사에서 아니면 뭐 기획자나 디자이너가 어떤 어, 기능을 이제 요구하는지 이게 사실은 좀 더 선행이 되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요구하는 기능에 대한 파악이 확실해야 사실은 코딩도 좀 좋은 퀄리티의 코딩이 나오는데 그 부분에서 좀 놓쳤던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물론 이제 유튜브 편집상의 문제이기도 하긴 한데 어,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, 보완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네, 그리고 또 이제 좀 몇몇 부분은 이제 쉬, 쉬 사실은 좀 더 쉽게 해결할 수 있는 것을 좀 어렵게 해결해서 이제 내놓은 그런 부분들도 있었고, 뭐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사실은 refactor, refactoring의 개념이 들어가야지 이제 좀 더 쉽게 이제 좀, 네, 이제 보완을 할 수 있는 건데, 이제 제가 지금까지 코딩을 했던 것들을 좀 살펴보면 refactoring의 개, 개념을 가져간 어떤 그런 코딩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. 어, 지금 코딩 지도사 교육 과정의 코딩뿐만이 아니라 그 전에 있었던 이제 올렸던 이제 유튜브의 코딩 관련된 컨텐츠 전부 다 좀 이제 refactoring의 개념이 들어가서 좀 더 깔끔하고 이제 사람들이 가독성이 좀 더 좋은 그리고 유지보수가 좀 더 편한 그런 코딩을 위해서 얼마나 노력했는가라는 생각을 했을 때 거기에 대한 긍정적인 대답을 할 수는 없겠더라고요. 아, 그리고 이제 스크래치나 이제 어, 엔트리를 가지고 코딩을 했잖아요. 네, 그런데 스크래치나 엔트리의 어떤 기능에 대한 이해가 부족해서 좀 코딩이 이제 제대로 좀 원한 대로 진행이 안 됐던 뭐 그런 부분들도 좀 있었습니다. 음, 그런데 그거는 이제 제가 스크래치나 엔트리에 대한 이해가 부족해서 그랬던 거기 때문에 사실은 그거는 이제 프로그래밍 언어, 다른 프로그래밍 언어도 이제 처음 이제 접할 때 이제 좀 어떤 기능이 있는지 다 알기 어렵잖아요. 그냥 이제 좀 코딩을 해나가면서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씩 발견해가고 이제 좀 익히는 그런 과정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이제 좀 문제이긴 한데 좀 불가피한 측면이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 그 부분은 이제 앞으로 코딩을 좀 더 많이 해가면서 좀 보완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네. 그래서 좀 제가 느낀 부분들은 대체적으로 이런 부분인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좀 의견을 묻고 싶어요. 네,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이제 나 자신의 성장 그리고 이제 이 제 유튜브를 보는 여러분들의 성장에도 좀 더 도움이 되는 어떤 그런 멘트가 되길 바랍니다. 네, 그러면 지금까지 디지털 창작자 조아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